995회 당첨번호는 1, 4, 13, 29, 38, 39번이며 보너스 7번입니다. 랜덤 추천 번호에서 3개 출연이고 빈출수 2개, 미출수 2개 출현으로 예상번호에서 4개 번호 출현입니다. 이어지는 화면에서 자동 추천 옵션 등을 보겠습니다. 번호대 패턴은 2, 1, 1, 2, 0이고 동행기간 12회, 나눔기간 17회, 그 이전은 5회 출연입니다. 가장 흔한 패턴 중 하나인데 1등 당첨수는 7명으로 예상보단 적은 편입니다. 다음 회차 패턴은 15회 내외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곁수는 1개로 상승하고 이월수도 1개로 보합 흐름입니다. 홀짝은 홀수 기울기로 나왔습니다. 18주간 출연 빈도를 보면 2회 이하 번호가 5개, 3회 이상 번호가 1개로 미출수로 강하게 기울어진 흐름입니다. 보너스 번호는 1번대 출연입니다. 당번 포함하면 단번대에서 3개가 나온 셈입니다. 다음 회차는 고정수 가져갈 번호대로 예상합니다.
52주간 평균 주기 비율은 2대 3대 1입니다. 중주기 쪽으로 살짝 걸친 흐름입니다. 미출연 번호를 보겠습니다. 분홍주기 그룹 번호 외엔 특별한 특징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어둠의 장주기 번호 선택하면 이월수 등 최단주기 번호로 조합하거나 어둠의 장주기 선택치 않으면 분홍주기 그룹 번호를 중심으로 조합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판단합니다. 당첨번호 주기 분포를 보겠습니다. 예상대로 단주기와 장주기 한 개 조합 형태이긴 하지만 최단주기 쪽은 아닙니다. 18주간 최다 빈출주기 번호는 예상 추천 번호에서 제외합니다. 총합은 상승하고 주기는 하강했습니다. 총합주기 흐름은 순방향 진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역방향 흐름의 반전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델타 현황입니다. 34에서 38로 소폭 확장했습니다. 다음 회차는 38에서 41로 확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2, 3 구간에서 멀티가 예상됩니다. 당첨번호 출연주기 및 이월수, 연번 현황입니다. 이월수는 1개이고 연번도 1개 출연입니다. 칼라 주기는 밝은색 주류지만 어둠의 장주기 하나로 인해 주기합은 높은 편입니다.
당첨 3사망은 왼쪽 하단 부분입니다. 예상과 다른 영역입니다. 중첩수가 1개 나와 총 2개입니다. 다음 회차 중첩수는 3개를 추천합니다. 5회차 중 4회차 평균 합은 평균 분포대에 있으며 주기는 약간 높은 편입니다. 다음 회차 3사망은 오른쪽 상단과 왼편 하단 일부분으로 예상합니다. 도움 되었으면 합니다. 맘에 드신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